네, 팔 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, 정비례 관계 y는 삼 엑스의 그래프와 자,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의 그래프가 있는데 자, 두 그래프가요. 자, A라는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야. A라는 점은 삼, B예요. 자, 이 점에서 만난다. 이때 A하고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, 여러분 이 A라는 점을 가만히 보시면은 자, A라는 점은 자, y는 삼 엑스라는 이 직선 위에도 있습니다. 보이세요? 자, 그리고 이 A라는 점은요. 자, 이렇게 쌍곡선 위에도 있습니다. 그죠? 자, 주어진 이 정비례식과 반비례식이 자, 삼, B에서 만난다라는 것은요. 자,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삼, B는 요 그래프 위에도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그래프 위에도 있다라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그럼 하나하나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A는 삼, B가요. 자, 먼저 자, y는 삼 엑스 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. 삼, B 보이시죠? 자, 그럼 이 관계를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야. 자, 어떤 관계를 만족해야 된다? y는 삼 엑스라는 이 관계식을 만족해야 됩니다. 다시 볼게요. A가 삼, B인데요. 자, 이 삼, B가요. 보이시죠? 이 직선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y는 삼 엑스 위에 있다라는 거야. 삼 엑스 위에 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? 자, 주어진 이 관계식을 참이 되게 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y 자리에 b를, 자, 그리고 x 자리에 삼을 대입해야 되겠지. 이 콤마를 중심으로 얘가 x의 값이고요. 얘가 y의 값이니까. 자, 그래서 삼 곱하기 삼 해서 자, b 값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제 또 그래프를 보니까요. 자, 삼, B가, 어, 이제 b 값 찾았으니까 b 자리에 구를 대입을 할게요. 자, 삼, 구가요. 또 어디 위에 있습니까? 쌍곡선 위에 있는 것도 보이시죠? 그러면 요 아이는 자, 반비례 x분의 a 이 그래프 위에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그래프 위에 있다라는 것은 요 관계를 만족한다라는 겁니다. A라는 점이요. 자, 그럼 대입을 해보자고요. y 자리에 구를 대입하고요. x 자리에 삼을 대입을 해보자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양변을 자, 삼을 곱하게 되면 a 값을 구할 수 있겠죠? A는 이십칠이 되겠네요.